종목군들도 이와 관련된 기술 이전 기업들이 많이 움직입니다. 자, 그래서 최근에 터진 것들 내용들을 보면 2025년도에 많이 나왔던 내용들이 제가 좀 정리를 한번 해봤는데 우선 이제 가장 많이 나왔던 얘기들을 몇 가지 좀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ADC 관련해서 이제 항체 약물 접합체 관련된 얘기가 많이 나왔었어요. 그래서 여기 이제 가장 대표적인 기업이 리가켐바이오 이런 것들이 최근에 주가가 상당히 좋았죠. 에이비엘바이오도 마찬가지였고요. 셀트리온도 요거 계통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CGT라고 해서 이제 세포 유전자 치료제, 요거는 과거부터도 계속적인 이슈가 많이 나왔던 쪽이 바로 이 유전자 치료제 관련된 부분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요게 이제 최근에는 이제 조금 워낙 자주 이슈가 좀 되다 보니까 최근에 조금 찾았는데 코오롱생명과학 그런 쪽이 이 카티라든지 이런 세포 유전자 치료제 쪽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TPD라고 해가지고 요거는 이제 표적 단백질 분해 그런 관련된 부분인데요. 이런 것들이 이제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제 유한양행 이런 기업들이 여기 이제 속하는 기업들, 그리고 최근에 조금 뜨는 게 또 AI 신약 개발 관련된 부분에서 최근에 뭐 신테카바이오라든지 한미약품, 뭐 대웅제약 그런 것들이 이런 AI 신약 관련된, 펩트론도 마찬가지고 이런 관련된 이슈가 좀 붙어 있는 쪽이 바로 이 AI 신약 분야다. 그렇게 좀 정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면 <clears throat> 기술 이전이 좀 트렌드가 되면 우리가 이런 대형주들보다는 그리고 제약 종목군들보다는 이제 바이오 관련된 기업들이 좀 많이 움직임이 나와요. 보면 이제 최근에도 급등 나왔던 것이 뭐 리가켐바이오나 에이비엘바이오 이런 것들도 결국 이제 바이오 관련된 기업들이거든요. 기술 이전에 좀 더 특화되어 있는 기업들. 그러나 이제 과거부터 이제 기술 이전 관련된 이슈가 좀 많이 나왔던 기업들을 좀 간추려 보면 최근에는 이제 리가켐바이오나 또는 이제 에이비엘바이오가 많이 움직이는 모습들이었지만 우리가